안녕하십니까. 커피 내리는 목사 강동희입니다. 어, 인터넷을 통한 이 방송이나 이 블로그 활동은 참으로 놀라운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으로부터 대략 십삼 년 전 인천에서 전도사로 사역했었습니다. 그때 함께 작은 삶을 나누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였던 그 당시에는 청소년이었던 친구들이 어제 갑자기 전화가 왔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서로 간의 연락이 두절된 상태였지만 인터넷을 통해서 또 영상을 통해서 저를 보고 연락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반가웠습니다. 아직도 저를 은사로 또 고마운 사람으로 기억해 주는 것 같아서 또 너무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들이야말로 저에게 잊지 못할 귀한 추억을 선물해준 은인입니다. 음, 오늘 우리가 무엇을 심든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사랑을 심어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을 서로 서로 선물하는 그런 아름다운 하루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한 모금 하시겠습니다. 먼저 전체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는 솔로몬의 지혜 중 두 번째 이야기로 볼 수 있습니다. 전체 주제는 어리석고 거만한 자들을 향한 지혜의 경고입니다. 이러한 맥락 안에서 오늘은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자, 본절 이하 이십삼 절은 지혜가 대로에서 불순종하는 자들을 향하여 외치는 공개적 책망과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지혜. 본절을 보면 지혜를 인격을 갖춘 존재처럼 의인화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혜의 외침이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이스라엘과 열방을 향해 끊임없이 등장했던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그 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했음을 우리는 본 구절을 통해 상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길거리 광장. 자, 본절을 보면 지혜가 소리를 높여 권하는 장소가 특별히 길거리와 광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길거리 광장은 주로 성문이나 당시 법정이나 시장이 열리는 장소로 사람들의 왕래가 빈번한 곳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의인화된 지혜가 의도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개된 장소에서 소리를 높이고 있, 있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부르며, 이는 소리치다, 부르짖다, 울부짖다 등의 의미를 지닌 말입니다. 이 울부짖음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아 큰 소리로 부르짖는 목동의 심정이 느껴집니다. 부모가 자식을 잃어버리고 어찌 그 울부짖음을 멈출 수 있겠습니까? 자, 네 번째로 소리를 높이며, 이 말은 울부짖음, 천둥소리, 고함 등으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이는 지혜로 언급되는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이 끊임없이 그리고 공개적으로 모든 이들에게 울려 퍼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지혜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에서 파멸뿐인 죄 유혹을 뿌리치고 악한 자들, 즉 악한 문화, 악한 생각 등과 어울리지 말 것을 권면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공개적인 장소에서 지혜의 소리를 듣기를 거부하는 어리석은 자들에게 왕의 심판에 대하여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는 반대로 지혜의 소리는 누구든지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정한 단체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할 보편적 진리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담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복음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과 함께 어우러지는 삶의 현장에서 삶으로 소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거울 삼아 자신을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나는 오늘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는가? 둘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였다. 난 얼마나 그 내용에 대하여 알고 있는가? 세 번째, 나는 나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삶으로 소리치고 있는가? 네 번째, 질문을 만들고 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지혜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 각자의 삶으로 드러내고 보여질 수 있으면 얼마나 멋질까요? 그러기에 우리는 먼저 지혜의 말씀을 듣고 붙들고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참으로 지혜롭고 아름다운 삶으로 가득 채워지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